꿈에 그리던 우리 이상우 씨와의 함께 듀엣을 불렀는데 충기 씨, 충기 씨도 좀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 이 천록담과 저는 저희 세대는 이상우 선배님은 뭐 그때 어마어마한 최고의 발라더셨기 때문에 예, 한 무대에서 같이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
맞아.
변진섭파가 있고 이상우파가 있었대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
예.
저희 예, 어,
자기는 이상우파였다고.
이상우파.
예, 전 실제로 이상우파였습니다.
예.
예.
음, 대박.
우리 멤버들 이렇게 선배님 보시기에 아, 이 친구 스타성이 있다.
아, 그러게요. 한번 보시고 이상우 씨 딱 보고, 예?
예.
저는 당연히 천록담인데요.
천적담인데, 예.
예. 어, 천록담은 그 이 사람의 음악적인 밑천이 어느 정도가 있는지를 알거든요.
어.
그래서 아마 앞으로 점점 더 잘 돼가지 않을까. 뭐 다른 분들도 다 훌륭하시지만,
네네네네. 아.
예, 우리 저 충기 씨가 조금 기대했었던 것
예.
그러게요.
같은데, 예.
준길이 지금 예, 허공을 응시하고 있네요. 아,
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변진섭파였던 것 같기도 하고.
야, 그새 등을 돌리네. <laughs>
저희는 뭐 바로바로 돌립니다.
그래. 잘 생각해봐.
예, 바로바로 돌려요.
변진섭 씨를 좋아했을 수 있어.
예, 예.